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날마다 한계가 없는 삶을 사는 New Cria Kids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삶, 성공의 삶, 한계를 뛰어넘는 비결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성경 말씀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한계를 뛰어넘는 비결 얻는 것을 방해하는 세 가지가 바로 율법적인 생각, 도덕적인 생각, 경험과 과학적인 생각들이라고 배웠어요. 친구들은 지난 한 주도 말씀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이런 생각들보다 말씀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승리하는 한 주 보냈죠? 오늘은 친구들의 변화와 성장이 무엇으로 가능한지 배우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 본문 말씀 큰 소리로 읽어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가 여러분의 마음 눈을 밝게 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를 위해 베푸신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권능이 어떠한지 여러분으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친구들은 하늘나라로부터 거듭났어요. 이 거듭난 자녀들은 이 땅에 살지만 하늘나라에 속해 하나님 나라의 법칙과 진리를 따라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이 진리 안에 지속적으로 머무르게 되면 자유롭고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축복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묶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주셔야 할 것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영적인 차원에서 이미 다 이루어진 것들을 말씀 안에서 발견하고 붙잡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내 것으로 취하기만 하면 돼요. 친구들, 지난 시간에 어른 코끼리는 쇠밧줄을 끊고도 남을 만한 힘이 있다고 했지요. 그 힘은 나무를 뿌리채 뽑을 수 있거나 삼 미터가 넘는 나일 악어를 밟아 죽일 만큼이에요. 그런데 코끼리가 성장하는 동안 반복된 실패의 경험들이 나는 밧줄을 끊을 수 없어 라는 사고방식으로 굳어졌어요. 엄청난 힘이 있는데도 쇠밧줄에 묶여있는 이유는 바로 변화되지 않는 생각 때문이에요.
친구들, 혹시 이렇게 코끼리와 같이 아직 말씀으로 변화되지 않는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으로 묶여있는 부분이 없는지 살펴보세요. 무언가를 잘하지 못했던 경험, 능숙하고 탁월하게 해내지 못했던 경험으로 인해 자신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성인 코끼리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이미 모든 축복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도 말씀해요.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의 혼이 방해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혼을 변화시켜야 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지식도 성공한 사람의 성공 방식도 전문가의 조언이 아니라 왜 말씀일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엔 여러분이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된 것이니 곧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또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엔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것 가운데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그분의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라고 나와요. 우리는 무엇으로 거듭난 자들이죠? 우리는 바로 말씀으로 거듭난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엔 우리는 다 벗은 얼굴로 주의 영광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이 일은 주의 영으로 말미암습니다. 라고 말씀해요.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할 때 우리는 점점 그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된다고 이야기해줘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날마다 고백하면 성령님께서 우리가 변화하는 것을 도와주실 거예요. 친구들, 성인 코끼리가 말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이 얼만큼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죠. 이처럼 거듭난 주님의 자녀인 친구들은 하나님께 축복을 더 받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축복들에 대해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우리가 영으로 알게 하는 것이 바로 계시의 작용이에요. 계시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자녀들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누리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 말씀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기도했어요. 계시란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지식으로만 알던 말씀이 우리의 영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밝혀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더 이상 믿으려고 애쓰는 상태가 아니라 믿게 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영에 믿음으로 역사하게 돼요. 이 계시는 우리가 말씀을 읽고 혼적으로 깨달음을 얻는 것과는 달라요. 친구들이 불이 꺼진 매우 깜깜한 방에 들어갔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친구가 그 방 안에 침대와 옷장과 책상 그리고 커다란 곰인형이 있다고 설명을 해줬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친구가 이야기해준 방 안의 모습을 상상하며 방 안의 모습이 어떤지 손을 더듬어서 확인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방의 불을 켜줬어요. 그러면 캄캄한 방에서 눈으로 보지 못했던 모든 것들이 밝은 눈으로 볼 수 있게 돼요. 방 안에 있었던 모든 것들은 불이 켜짐과 동시에 뿅 하고 생겼나요? 아니지요. 처음부터 그곳에 있었어요. 다만 친구들이 방이 어두워서 못 본 것 뿐이에요. 방 안에 이미 있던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불을 켜줘야 가능해요. 불을 켜서 이미 있던 것을 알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계시는 방 안에 불을 밝혀 알게 되는 것처럼 성령님의 도움으로 영적인 영역에 일어난 어떤 작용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밝혀지는 상태를 말해요. 성령님의 도움으로 깨달아지고 이해되고 영으로부터 믿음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상태가 되는 것을 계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계시가 혼적으로 깨달음을 얻는 것과 다르다고 이야기했죠. 계시는 우리가 단순히 지식을 공부하는 것과는 달라요. 지식은 내가 많이 듣고 많이 배우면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공부를 많이 했다고, 내가 책을 많이 읽었다고 해서 그러한 지식들이 나의 사고방식과 습관을 바꿔주지는 못해요. 하지만 계시는 달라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영의 계시로 비춰지면 행할 능력이 따라와요. 그러면 행할 능력이 따라오는 계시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씀을 읽는다고 항상 일어날까요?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고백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의 도움으로 우리 영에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가 매번 말씀을 듣거나 말씀을 공부할 때 성령님께 요청해야 해요. 성령님은 돕는 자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주도권과 선택권을 인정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내어드리고 맡기는 만큼만 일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 오늘 내가 듣고 고백하는 이 말씀이 내 영에서 계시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말씀을 통해 하나하나 발견해 나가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그것을 비추어 주시고 말씀이 실제가 되어 삶에서 점점 더 누리게 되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은 더 자유케 돼요. 그럼 친구들, 지혜와 계시영을 주셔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가 여러분의 마음 눈을 밝게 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를 위해 베푸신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권능이 어떠한지 여러분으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멘. 제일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그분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이 무엇인지 알아야 해요. 우리가 받은 풍성한 것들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믿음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아서 믿음으로 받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의 변화와 성장과 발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만 가능해요. 날마다 날마다 말씀이 친구들의 생각과 기준을 지배하도록 해 말씀에서 주신 축복들을 발견하고 성령님이 그것들을 비춰주는 계시를 통해 믿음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해요.
자, 함께 고백해요. 나는 말씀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내가 말씀을 듣고 고백할 때 그 말씀을 계시해 주셔서 날마다 변화하고 성장해요. 나는 주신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는 자녀예요. New Cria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친구들의 부르심의 소망과 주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한 주 보내요. 그럼 안녕!